일단 트리 전체적인 특성은 그 내가 저번에 올린 이그나시오 아옌데의 영상을 참고하시고, 기본적으로 미국 배의 영국 경순양함 특성을 섞은 뭐 그런 듯한 느낌이긴 합니다. 일단 특징으로는 주함포에 철갑탄이, 아, 철갑탄 밖에 없고요. 이 철갑탄은 어, 기존 미국 육 인치보다는 빠르지만 전체적인 육 인치들 중에서는 느린 편이고, 그 다음에 도탄각 보정은 있지만 다른 도, 그 다른 철갑탄 보정들은 싹 없고 그런 놈입니다. 얘는 아마 일 번 포, 사 번 포가 삼백육십 도 돌아갔나? 그럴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미국 함선답지 않게 어뢰도 달려있고. 아유, 구독 감사합니다. 일단 하던 거 마저 얘기하면 사거리도 굉장히 짧습니다. 십오 점 오. 이게 아마 십 티어 정규 사거리 중에선 제일 짧은 거 아닌가? 아, 진안이 십오였나? 그랬던 것 같은데. 본격적인 경순 중에서는 제일 짧지 않아요? 뭐 진안같이 구축포 쓰는 애들 제외하면. 어뢰는 십 점 오에 육십구 노트면 이거 플래처 어뢰를 사용하는 거겠죠? 그 다음에 피탐지는 구 점 일, 최대로 줄여서 구 점 일, 기동력은 삼십육 노트. 지금 깃발을 꼈나? 아, 깃발 끼고 삼십육 노트. 선회반경 칠백구십 미터에 조타 구 점 일 초. 이거 다 지금 이킵 낀 거예요. 그 다음에 얘는 또 공습을 쓰고, 대공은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니네요. 중거리가 삼백칠십오, 삼 인치 대공 달려있는데 막 많이 설치된 건 아니라서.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이 친구들 소모품이 다 쿨타임이 백팔십 초입니다. 지금 함장 스킬 때문에 구 초씩 줄어있는데, 이 삼 분에 달하는 쿨타임을 이, 이 친구들 전용 전투태세, 그 초군함에서 쓰던 거 그거, 그걸로 줄일 수 있습니다. 이거를 쓰면은 쿨타임이 삼십 초인가 이십 초로 팍 줄어요. 대신 이거 발동하는 게 살짝 아시아 서버는 난이도가 있을 거다. 이게 무조건 함선을 맞춰야 이게 게이지가 차서, 일단 자세한 건 게임 들어가서 대충 보시면 되겠죠. 방뢰는 칠 퍼센트.
Sound the horns. Prepare for battle.
아, 근데 이쪽 스폰 안 좋은데? 제가 노노이 말하지만 여기 넓은 쪽이 안 좋습니다. 이 맵은 들어가는 게 좁은 쪽이 유리해. 야, 얘는 민호인데 고폭탄 받고 난 우스터인데 고폭이 없어지고.
Awaiting instructions.
Enemy fleet sighted.
그리고 솔직히 육 점 구 킬로미터 대공, 난 이거는 안 좋은 것 같아. 얘가 이득 보는 상황보다 손해보는 상황이 더 많지 않아요? 괜히 다른 애들이었으면 안 걸릴 걸 얜 걸리잖아. 대공 써가지고. 이거 그냥 은신대공 줘버리자. 이게 은신머공 안 주려고 이 사단이 난 건데. 이봐, 공격전에 두 대밖에 못 가라. 이게 손해보는 게 더 많다. 어? 구축이 없네. 그러면 내가 구축 역할을 해야 하는데
Lend me your assistance.
이 자식들이 도와줘야 되거든요.
Lend me your assistance.
왜 빠지고 있냐?
There is no better target than that one.
야, 목소리 좋다 진짜. 여기 뭐가 있을까? 비행기가 있네. 젠장.
Lend me your archers. Lend me your archers. Deserter has set us ablaze. Lend me your archers.
야, 민호랑 브리즈번 둘 다 있다고?
Lend me your power, Heimdall.
지옥인 듯? 근데 넌 왜 배 까고 있니?
Fish to starboard.
뭐임?
Fish to starboard.
응?
Blood is drawn.
야, 안돼, 큰일났다. 안돼, 게이지 채워야 돼.
Hammers laid down. Back to axis in hand.
어!
Our fleet is overpowering them.
어야, 이번엔 다 갈렸네. 아, <clears throat> 이건 걸어볼 만한 각이다. 아니, 아군 백업이 너무 없잖아 이거. 아,
No problem. Under horizon. Target.
빨빨빨빨. 한 발만 더, 한 발만 더, 한 발만 더. 지금 서른세 발째. 하나
There is no better target than that one. Enemy spotted below the waves.
살아남았다고. 야, 쫄깃하다. 이게 게임이지.
Fish spotted from the front.
레이더 민호야? 돌아버리겠네 진짜로. 야, 게임 소리 안 난다.
Access in hand.
게임 시작 칠 분 만에. 아, 근데 앞에 베네토 있잖아. 어, 어.
아아우. 아, 야, 쫄깃하긴 했다 이번 판. 얘네들이 좀만 앞에 있었어도 탱킹 좀 해주지. 온 세상이 억까다. Oh my god. 뭐냐 얘네들. 얜 잠수라 그렇다 쳐. 이와미도 나 뒤에 있던 애 아니야? 내가 봤는데 얘를 시작할 때. 와, 이와미 이 좋은 배를 가지고 사만 딜? 진짜. 오십오 퍼센트? 야, 이렇게 해서 어떻게 오십오 퍼센트 했지? 이게 오십오 퍼센트라고? 와, 심각하다. 어떻게? 짭선 사십일 퍼센트. 지금 이, 이 사람들은 연돌에서 연기만 나와도 행복한 사람들이에요. 계정 산 거 아닐까 얘는? 진짜? 근데 계정을 샀는데 닉네임을 이런 걸로 유지를 하나? 십이만 딜, 탱킹 십이만. 나 그럼 칠 분 만에 십이만 탱킹 했네? 경순으로? <laughs>